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토박이말 길잡이 오늘의 토박이말입니다. 놀구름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는지요? 어쩐지 마음을 간지리는 살가운 이름 같기도 한데요. 바로 붉게 노을이 진 구름을 뜻하는 토박이말입니다. 노을의 준말인 놀과 구름이 만난 말이죠. 하루를 마친 해가 땅거미 너머로 숨기 전 세상의 마지막으로 건네는 따스한 인사처럼 하늘에 번지는 붉은 빛. 그 빛을 고스란히 머금은 구름이 바로 놀구름입니다. 소설가 이문구는 놀구름을 어린아이의 발그레한 볼처럼 사랑스러웠다고 묘사하며 저녁 하늘의 정겨운 풍경과 사랑스러운 느낌을 오롯이 담아냈습니다. 이제 노을이라는 익숙한 말 뒤에 숨어있던 놀구름이라는 값진 우리말을 꺼내어 써보는 건 어떨까요? 하루를 마무리하며 하늘을 올려다볼 때 그곳에 해가 남기고 간 붉은 선물이 있다면 그 이름을 불러주세요. 아, 놀구름이 참 곱다. 하고요. 아름다운 것을 아름답다고 부를 줄 아는 마음이 우리 삶을 더욱 넉넉하게 합니다. 여러분께서 만난 놀구름의 풍경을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진과 함께 오늘 하늘의 놀구름이 참 예쁘더라 하고 나눠보세요. 이제까지 토박이 말쌤 뿌리쌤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누르기.